운명인가 시실리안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운명인가 시실리안 킹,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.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 Mia familia, mia familia. 자, 오늘도 좋은 날입니다. 다 같이 만두를 배워보는 날이에요. 자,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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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, 시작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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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약간 무표정으로 약간 이렇게 마스크를 쓰고 있지만 전 다 알아요.
만두 만두.
자, 웃으면서, 자, 웃으면서 저쪽 보고, 자, 하나, 둘, 시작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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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우리 여기서 그렇게 흔들 순 없으니까 가만히, 가만히 웃으면서 시, 시, 시작.
네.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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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오케이. 너도 한번 시, 시, 시작. 아프다고? 야, 이게 뭐가 힘들어. 자, 자, 시, 시, 시작. 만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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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이렇게 하면 사진을 찍을 수가 없잖아, 바보야. 이렇게 하고 만두, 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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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
그만해.
알았어, 그만해. 자, 다 같이 시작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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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자, 이번에 반짝반짝을 배워볼 거예요. 반짝반짝. 자, 이렇게. 이게 반짝반짝인 것 같다. 근데 뭐 또 다른 반짝반짝이 있을 수 있을까? 해봐. 하나, 둘, 시작. 약간 모자란 것 같기도 하고. 자, 친구야, 딴 데 보지 마. 자, 반짝반짝. 뭔가 another 반짝반짝. 하나, 둘, 시작. 반짝반짝. 한 번만 해줘. 아무거나 해.
갑자기
아무거나 해. 하나, 둘, 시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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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진정하고 자, 자, 이제 한다, 한다. 진짜 한다.
아니야, 진짜.
할 거야, 할 거야.
생각이 안 나.
반드시 할 거야. 하나, 둘, 시작. 반짝반짝. <laughs> 반짝반짝. 아, 잘했다.
형도 한번 해야지.
나?
자, 하나, 둘, 셋.
나? 내 눈을 바라봐.
반짝반짝. 반.
아, 눈이
아직 덜 나왔어요. 죄송해요.
자, 자, 이 층 반짝반짝. 우와, 어, 밤하늘에 떠있는 별 같아요. 반짝반짝.
자, 이제 한번 만두와 반짝반짝을 하면서 일어날 수도 없고 뭐 누울 수도 없고 뛸 수도 없고 춤출 수도 없고 소리 지를 수도 없지만 마음만은 행복하고 신나고 재미있게 놀아봅시다.
좋아요.
One, two,
One, two, three, four.
만두 콜롬비아 딥사
No, 이탈리아, 라비올리, yeah!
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만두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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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 자, 해보는 거예요.
이 춤도요.
하나, 둘, 시작.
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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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.
반짝반짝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.
자, 한 번 더, 한 번 더.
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.
일어서지 마! 소리 지르지 마! Oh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 sonny boy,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Oh mio Dio, mamma mia, mio fratello.
놈과 천사.
뛰어 뛰어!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.
소피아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
난 상상도 할 수 없어. Mio fratello Sonny boy 나의 형제
그렇게 불렀지. 나는 닿을 수 없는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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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Mio fratello, mio fratello, mio fratello.
내가 졌어.
무릎 꿇는 게 어딨어? 시작.
감사합니다.
아직 할 일이 남아있어요. 너 지금 욕하려고 그랬지?
숨 조금만 돌리고.
숨을 돌린다. 숨을 돌린다는 말은 왜 숨을 돌리구나.
숨을 돌리고 점프 후에 나가면 되잖아.
아, 그렇지. 아니야, 근데 two 동작이 생겼어.
어?
Two 동작. 그럼 one 동작. 넌 two 동작 알지?
Two가 있다고?
어, 그렇지.
이게 two래요.
One 동작, two 동작.
생겼어?
어, 생겼어.
언제?
아, 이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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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형, 이 two를 이거 V니까 하고 싶은 대로.
아, 그래. Two는 자유.
오케이.
이, 이것만 기억하면 돼.
V로.
아니 누가 만들었어?
나.
절대 후회하지 않겠다고 했어요.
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.
뭘 자꾸 못해.
어, 자, 자, 숨 좀 돌렸니? 왜 숨을 돌릴까? 이상하다, 그지? 어, 많이 힘들구나. 힘내렴. 자,
자, <laughs> 돌리고.
어, 이렇게 가까우면 우리 교통사고가 나.
아, 오케이 오케이.
점오, 일 점 오.
원, 자, 원동,
이 정도, 오케이. 자, 시, 아, 그래. 시뮬레이션 한번 해보자.
One 동작, two
One 동작, two 동작.
동작,
동작, 점프.
어, 베리에이션 했어, 얘가. Two 동작 베리에이션 했으니까 너도 베리에이션 해. 어떻게 할 거야?
뭐라고?
어, 이것도 베리에이션이야?
어, two 동작을 얘는 어떻게 했냐? 이렇게 했어. 넌 어떻게 할래? 난 이렇게 할게, 그냥.
나는 오, 그 그냥 오리지널 좋아해. 뭐 two 동작, 오케이.
오리지널 좋아해? 아, 그럼 내가 바꿔야 되나? 이렇게 할게요. 자, 자 이제 시뮬레이션 아니야. 진짜 실전, 실전.
오케이.
시작.
One
One 동작,
동작,
동작, two 동작,
two 동작.
점.
자,
점프.
안녕히 가세요.
안녕.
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바이바이.